찬송가 이백팔십사 장입니다. 이백팔십사 장 부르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와 한량 없던 우리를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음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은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두려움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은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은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장막 큰 세상의 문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 은혜 받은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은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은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아멘. 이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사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날이 샘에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갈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의 물건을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아, 이제 사도행전 한 장밖에 남지 않은, 참 너무 섭섭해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 이제 말타 섬에서 어, 뭐 어딘지는 모르지만은 아, 날이 새서 보니까 어, 저쪽 편으로 경사가 진 그 해안이 보이면서 거기에 자그마한 그 항만이 이 보이는 거예요. 어, 삼십구 절 보면 날이 샘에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여기가 지금 어딘지 모르고 있어요. 표류해서 지금 흘러왔기 때문에 보니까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그랬습니다. 이 항만은 자연적인 항만하고 항구하고가 뭐 비슷한 개념이지만은 구분이 돼요. 왜냐하면 항만은 이 자그마한 이렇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항구를 이야기하고, 항구는 인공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깊이 파가지고, 그래서 큰 배들이 접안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된 것은 항구라고 부르고, 어, 큰 배들은 못 들어가고 이제 작은 배들만 이렇게 하는 동네 부두, 그것을 이제 항만이다 이렇게, 예, 부릅니다. 그래서, 어, 이 항만은 수심이 낮고, 어, 그러니까 큰 배들이 접안이 어려운 거예요. 어, 그런데 이 바울 일행이 탄 이 배는 지금 굉장히 큰 배지만 더 이상 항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이 폭풍우에 시달렸기 때문에 배도 많이 손상이 되었을 거고, 또 배에 있는 화물도 다 버렸고, 또 식량도 뭐 거의 다 버린 상태고, 또 사람들도 기진맥진하고, 그러니까 더 이상 항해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 말타 항해 그 항만으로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시간을 보내면서 배도 수리하고 뭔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아, 그런데 보니까 자그마한 이 시골 부두여서 저기에 지금 우리 배가 들어갈 수 있겠는가? 이것을 이제 서로 의논을 한 거예요. 삼십구 절 보니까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을 한 후에 어쨌든 뭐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들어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더 배를 가볍게 해서 배를 띄워내야 돼요. 그래서 사십 절 보니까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최후로 이제 배의 안전장치인 이 닻까지 네 개가 뒤쪽에 있었는데 그거 다 끊어서 버리고, 동시에 이 키줄을 슬슬슬슬 풀고 늦추면서 앞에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이걸 접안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배를 이제 부두에다가 붙이려고 하는 거예요. 항만에다가. 아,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십일 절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두 물이라는 것은 하나는 바닷물이고 하나는 육지에서 흘러나오는 그 육지에서 나오는 하천의 물인데, 육지에서 물이 흘러나오면은 거기에는 모래톱이 형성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뻘, 뻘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배가 거기에 얹혀버린 거예요. 어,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얹혔습니다. 배가. 이 물은 배, 뱃머리, 선수를 말합니다. 고물은 반대로 배 뒤쪽 후미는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결국 이 배가 이제 파성, 부서지게 시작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 하면은 사십이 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그랬습니다. 이 군인 이제 배가 거의 육지에 붙은 거잖아요. 정상적인 접안은 안 됐지만은 어쨌든 이 항만 가까이에 모래톱에 지금 배가 걸린 상태예요. 그러면은 충분히 죄수들은 이제 배에서 뛰어내려서, 어, 수영해서 육지로 이렇게 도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환경이 생기니까 이제 누가 걱정이 생겼냐면은 죄수를 호송하던 이 군인들이 문제가 생긴 거예요. 왜 이 당시에 로마 법은, 어, 죄수를 호송하던 사람이 죄수를 놓쳐버리게 되면 그 죄수가 가지고 있었던 그 죄에 대한 이 형벌을 호송 책임자가 대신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사형죄면은 사형을 받게 되고, 우리 사도행전에 몇 번 나왔잖아요. 어, 어, 사형죄면은 사형을 받아야 되고 몇 년형이면은 그 호송 책임자가 그 형벌을 대신 받는 것입니다. 그만큼 엄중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군인들이, 어, 이 탈출하여 죄수들을 잃어버릴 염려가 있으니까 차라리 죽여버리는 것이 자기들의 편에서는 더 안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자 건의를 하니까 사십삼 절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이 백부장이 참 괜찮은 사람이에요. 호송 책임자 백부장이 출발할 때부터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고, 또 배에서 이제 바울이 말하는 여러 가지를 보면서 바울에게 굉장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이 죄수들 탈출할 염려가 있으니까 죽여버리는 것이 우리에게는 더 안전합니다 라고 건의를 했을 때 그것을 막았습니다.
바울 때문에 망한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수영할 줄 아는 사람들은 수영을 해서 육지로 들어가게 하고 사십사 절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한 사람도 상하지 않고 모두가 다 구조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보면서 굉장히 중요한 그, 어, 주제를 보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지금 사도 바울이 놓여 있는 이 현장, 뭐 다양한 현장이잖아요. 그렇죠? 사도 바울이 놓여 있는 이 삶의 현장에 어, 최고 전문가가 누구냐 하면은 선장과 선원들이 최고 전문가예요. 바울은 최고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러면은 최고 전문 그 환경에서 누가 일 처리를 제일 잘할 수 있습니까? 최고 전문가가, 알려진 대로 최고 전문가가 일 처리를 제일 잘하죠. 어, 바다와 어, 배에 관해서 어, 선장과 선원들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선장과 선원들의 행동을 보면은 어, 이익에 눈이 멀어서 항해하면 안 되는 항해를 출항을 감행을 했어요. 그게 전문가의 시선이에요. 아무리 전문가적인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정확하게 사리 판단을 하지 못하면은 어, 자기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끌고 죽음의 길로 들어간다고. 그 다음에 풍랑을 만나고 겨우 안정되려고 하니까 나머지 승객을 다 살려야 할 책임이 있는 선장과 선원들, 이 최고 전문가가 뭘 했습니까? 오히려 구명정을 띄워가지고 자기들만 살려고 했잖아요. 이게 우리가 세월호에서 봤잖아요. 전부 살릴 수 있는 걸 다 죽여버렸단 말이에요. 전문가들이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 현장만 그런 일이 있느냐? 그러지 않단 말이에요. 세상에는 참된 지혜와 지식이 없습니다. 그런데 승객들뿐만 아니라 선원들, 죄수들까지 다 살린 사람이 있는데 누가 그들을 다 살려냈느냐? 오늘 성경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그 사람들을 전부 다 살려냈어요.
아멘.
바울은 전문가가 아니에요. 비전문가였지만은 어떻게 그렇게 바울이 구조활동을 할 수가 있었느냐? 참된 진리가 되시고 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맑은 정신과 맑은 영으로 사리분별을 정확하게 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면서 이 놀라운 위기의 현장에서 사람들을 구조해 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역할이 바로 그런 거예요. 세상에는 참 지혜와 참 지식이 없습니다. 오늘 보십시오. 어, 이 전문 지식이란 말이에요. 선박과 관련되고 또 바다와 관련돼서는 비전문가는 거기에 대한 지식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들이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구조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지혜와 지식을 가진 그 사람이 자기도 살고 자기 가족들도 살리고 자기 주변도 살리면서 세상을 주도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깊이 기도해야 돼요. 주여, 늘 우리에게 치우치지 않는 맑은 정신과 맑은 영혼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지혜와 지식을 통하여 세상에 누가 이렇게 한다, 저 사람이 잘한다, 저 사람이 경험이 많다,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와 말씀의 인도를 따라서 나도 살고 우리 가족도 살고 주변 사람도 살려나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승객들도 살고 선원들도 살고 심지어는 죄수들까지 구조를 받는 그런 현장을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전문가들이 주도하여서 세상을 이끌어 가는 것이 아니라 참된 진리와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이끌어가고 또 세상이 주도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정말 많은 영적인 분별력과 통찰력을 우리가 얻기를 원하고, 여기에 진리가 있다, 여기에 길이 있다 하는 소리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뇌와 부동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른 생각 없이 맑은 영혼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나의 인생을 경험하기를 원하고, 그렇게 우리 가족들을 이끌고 인도하기를 원하고, 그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깨끗한 심령과 맑은 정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